나 지금 이, 이른 시간이라서 동물도 없고 거고.
Need to find some place to escape this cold.
갑자기 온도가 주체할 수 없이 내려가네. 원래 이러진 않았는데. 아니면은 방한 효과가 떨어진 건가? 내구도 깎, 깎여서? 맞네. 원래 십, 십팔 보너스였는데 십오 보너스네. 깎여서 그러네. 아, 내복이나 이런 것도 입어야겠다. 입기 싫었는데. 늑대가 어디서 울어. 빨. 늑대 새끼들. 일단 옷, 옷부터 꺼내. 아, 입기 싫었는데 입어버려야 돼. 안 입고 아껴, 아끼려고 한 건데 결국 입게 되네. 이십 보너스 됐고. 약간 피곤하고 마비되고 배고프고. 어두워질 때까지 열두 시간 남음. 한 다섯 시간 휴식해봐. 일단은 희망이 하나 있는 게 토끼덫을 좀 깔아놔서 토끼 고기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 그거 말고는 뭐 없어. 만약에 갔는데 토끼가 안 잡혔거나 땡땡 얼, 얼거나 아니면 고기가 얼마 없으면은 난리 나는 건데. 화살 한 발. 뭐뭐 들고 있지? 혹시 늑대 오면은 이거 하고. 뭐 옷 챙겨 입고 났더니 팔 도야? 씨. 오 도 올라간 거면 지금 원래대로 그냥 입어도 영상 삼 도인데? 에바네. 장작 가져왔네?
결국 먹잠 먹잠이 안 되는 건데? 아니면은 정신병 걸리고 나서 침낭 들고 무조건 다녀야 되나? 아, 다음부터 그냥 침낭 들고 갈까? 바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차피 수리해서 쓰면 되는 거고. 수리키트 있을 때까지는 쓰는 게 좋으니까. 아, 그리고 너무 또 시간 보내가지고 이 토끼도 빨리빨리 해체 못했네. 우리 토끼들 몇 마리 잡혔지? 많이 잡혔나? 토끼 한 마리 또 온다. 덫으로 가! 덫으로 안 가네. 어... 하나 망가졌고 뒤로 H. 고기만. 이거 이제 필요 없어요. 나 고기만 털면 돼. 지금 내장이랑 만하다. 고기만 털어. 그 다음에 토끼도 다시. 무게가 몇이야? 이십사? 가면서 아까 땔감 떨어져 있는 거 주워서 가도 되겠네요. 그리고 더 깊이는 안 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빨리 가서 구워 먹어야지. 이것도 하나 주워주고. 저 뭐지? 움직이는 건가? 나무야 뭐야? 지금 이십오 킬로미터. 아직 더 들 수 있어. 아, 물 만든다고 땔감 다 썼네. 앞으로 만들 일 없어서 좋긴 한데 너무 아까워. 여기 늑대 있어서 못 주웠던 거 다 주워주고. 어쨌든 그럼 밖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되네. 계속 먹잠먹잠 하지 말고. 어쨌든 밖으로 무조건 싸돌아 다녀야 된다는 거고, 폭풍우가 치든 어찌됐든 간에. 저 늑대지? 늑대인데? 그러면은 밖에서 잘라면은 곰칭난이 필요하네. 나한테 온다. 슈발. 어, 미쳤나봐 쟤. 아, 왜 그래? 점점 난이도가 급격하게 올라가는데? 이건 아니지 진짜. 덫 고치는 거 이따가 하고 일단 구워야 돼. 올라가자. 하나라도 빨리 구워서 먹고 해야 돼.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늑대 별로 보면은 잡고 싶지가 않던데 이제 기생충 한번 당한 뒤로는. 고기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한 마리 정도면 괜찮나? 저번에 내가 너무 많이 구, 남이 많이 구웠나? 한 두 마리를 잡은 건가 한 번에?
Well, that didn't work.
실패했고 다시
Come on. Come on. That didn't work.
두 번째 실패? 또 넣어. 슬슬 맵을 넘어가야 될 타이밍인가? 좋았어. 요거면은 요리하는 데는 충분해. 요리해.
I'm gonna need to eat soon.
이거 하나 먹고 물도 한번 먹고. 씨, 상태 봐라. 다 썩어 문드러지네. 아, 또 오버해서 오버해서 썼다. 아깝게. 아, 이거 취소 못하나? 와, 씨. 취소했다. 먹으면 안 됐는데. 이에스씨 먹히네. 휴. 일칠오공이네. 먹을 뻔했어. 룰루피 약간 피곤하고 또 물 만들어야겠네. 아까운데 시간 놔두기는. 삼 리터씩 만들자. 물을 안 만들고 싶어도 아 계속 장작을 오버해서 써가지고 만들 수밖에 없네.
이러면 이 리터 됐고, 어두워질 때까지 한 시간 남았습니다. 한 시간 시간 보내고 물 먹고 열 시간 자면 돼. 목마르니까 물 먹어주고 한 시간 시간 보내고 사냥을 나가야겠네요. 아, 에, 에반데? 또 바람소리 봐. 두 시간 시간 보내. 바람 그친 것 같은데? 여기다가 나무랑 다 넣어버려. 덫 만들면 좋고. 응, 덫을 만들러 가자. 이거 하나 꺼내고. 어디 사슴 좀 사냥 쉴만한 데 없나? 여기 애들은 너무 막 도망의 선수들이라서. 마이너스 이 도. 내 거 화살도 두 발 했는데 하나 먹어버렸고. 어디 있을 데가 없는데, 씨. 저 늑대인데? 늑대가 내 땔감 지역에 계속 출몰하네. 한번 잡아야 되나 저거? 지금 상태 백 퍼센트지. 옷 싹 다 벗고 잡아야겠어. 옷 싹 다 벗으면 어차피 물려도 상관없잖아. 그렇지 않아요? 찢어질 일이 없으니까. 어, 괜찮은데?
가서 토끼 한 마리 잡혔으면은 작업해가지고 얼마 몇 그램 안 되는 거 있으면 던져놓고 그걸로 잡아야겠다. 토끼가 또 잡혔나? 오호, 또 잡혔어. 두 마리나. 십삼 분, 칠 분, 이십, 이걸로 해. 손으로 해. 이거 하나 던져놓고 하면 되겠다. 얻어질 때까지 열 시간 남음. 결국 밖에서 도축을 하루 종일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돼. 그리고 바로 잡은 걸 손으로 뜯어버리고 얼어있는 걸 하지 말고. 늑대가 어딨지? 저기 하나 있는 건데? 저기 하나 있다. 여기 서서 옷을 다 벗어.
온도 떨, 떨어지는 거 봐. 먹으세요. 먹으면 박아버릴 거니까 화살. 잡았다. 그 다음에 옷을 입어주고 한 시간 수확해. 세 시간 동안. 나이스. 이제 돌아가면 돼. 이렇게 해야 되네.
Something to eat.
밖에서 이렇게 최대한 시간을 보내주고 그렇게 해야겠어. 먹자 먹자면 에바고. 이렇게 해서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하루 먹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
Come on. Come on.
불 붙어라. 늑대가 잡기는 쉽네. 근데
That did it.
계속 먹을 수가 없어. 굶주려도 죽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해놓고 마지막 다 구워버려. 삼십 분 정도 남으면 일 리터 한 번 더 만들면 되고. 일 리터. 아, 이렇게 조절해야겠네. 굶주림을 영으로 만들어서 어차피 잘 거니까. 요리 올라갔네? 요리가 사가 됐네요. 요리 시간 이십 퍼센트 감소. 이십 퍼센트 칼로리 보너스. 어, 딱 좋아. 시체 채술도 좀 있으면 올라갈 거고. 목마른 굴, 굶주림. 일단 늑대고기를 먹어요. 물 먹고. 토끼고기는 넣어놔야 돼. 그 다음에 전식도 넣어놓고 늑대고기 내일도 먹으면 되니까. 피곤하네. 얻어질 때까지 물음표 시간 남음. 잘 수 있는 대로 자. 동이 틀 때까지. 영원님 어서오세요. 목마르고 약간 배고프고 먹어. 팔백 포인트. 이것도 먹고. 동이 틀 때까지 여섯 시간 남음. 안돼 안돼, 나가자. 체감 일 도.
토끼 확인하러 갈 거예요. 그리고 늑대는 이것까지 해서 하루 먹었으니까 늑대 끊어야 돼. 초식동물 하나 잡아가지고 그거 먹어야 돼. 늑대가 세 마리? 네 마리? 아, 지금 밤, 새, 밤이라서 그렇구나. 어글 끌리면 안 되는데. 어? 쟤 어디 갔지? 나한테 오는 줄 알았는데? 어디 가지? 쟤 어디 가? 어디 갔지? 뭐 토끼 같은 거 보고 따라간 거 아닌가? 저 위로 갔네? 토끼가 또 잡힌 것 같아. 어, 꽤 잡혔는데 몇 마리 잡혔냐? 네 마리인가? 대박인데? 고기만 털어. 고기만 싹 털어. 다른 건 필요 없어. 고기 없네 여기는. 좀 더 앞에다가 설치해야겠다.
여섯 개 쭈르륵 설치했고, 고기가 지금 무게별로 천오백 칼로리 됐어. 오늘 할 만큼 구했다. 잠깐만, 아직 안 얼은 거 손으로 내가 좀 해볼까? 이거 얼었고 손으로. 밖에서 어차피 시간 보내는 게 좋으니까. 토끼 진짜 다 얼었네? 됐어. 육백. 육백이면은 팔백짜리 하나 먹어도 상관없지. 먹어. 이제 육류는 다 끝냈고 토끼고기 다 구워가지고 토끼고기 먹고 살면 되겠다. 토끼가 일로 튀는 거 보면은 개, 멍멍이 저기서 오는 건데?